자, 두 사람 A랑 B가 주사위를 한 개씩 동시에 던지는데요. 두 주사위의 눈의 수의 차가 3보다 작으면 A가 1점을 얻고 아니면은 B가 1점을 얻는다라고 돼 있죠. 이런 시행을 15번을 했을 때 A가 얻는 점수의 합과 합의 기대값과 B가 얻는 점수 합의 기대값의 차는 이라고 돼 있네요. 그러면 이게 어찌됐건 주사위를 두 개 던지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이렇게 표를 그려서 차를 한번 볼게요. 자, 1, 2, 3, 4, 5, 6 이렇게 쓰고요. 1, 2, 3, 4, 5, 6 이렇게 이제 쓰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차가 되는 거니까 차가 지금 0, 1, 2 이렇게 되겠죠. 3보다 작으면 A가 1점을 얻는다고 했으니까 여기만 이제 써놓고 볼게요. 그럼 여기는 1, 그 다음에 이제 0, 1, 그 다음에 이제 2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는 2, 1, 0, 1, 2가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여기는 4하고 1이니까 차이가 3 납니다. 그죠? 그럼 여기는 2가 될 거고, 2가 될 거고 1, 0, 1, 2가 되겠죠. 그 다음에 5 같은 경우는 5랑 3이랑 봐야죠. 2, 그 다음에 1, 그 다음에 0, 1 이렇게 되겠네요. 6 같은 경우에는 2, 그 다음에 1, 0 이렇게 됩니다. 그죠? 요 경우가 그러면 A가 1점을 얻는 경우거든요. 자, 지금 이게 그럼 총 몇 개가 되느냐? 여기가 3개, 이쪽이 4개, 5개, 그 다음에 5개, 4개, 3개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자, 이걸 더하면은 이제 12개니까 총 24개가 되네요. 그러면 A가 1점을 얻을 확률이 얼마가 되는 거냐면 36분의 24가 돼서 3분의 2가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요런 시행을 15회를 반복을 한다고 돼 있으니까 A 입장에서는 이항분포가 15가 되는 거고 확률은 얼마가 돼요? 3분의 2가 되는 거죠. 그런데 B 입장에서는 이항분포가 15가 되고 얼마가 되는 거예요? 3분의 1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러면 A가 얻는 그 기대값 평균은 어떻게 되겠어요? 2x는 15 곱하기 3분의 2가 돼서 요건 10이 되겠죠. 자, 요거는 뭐 y라고 그냥 할게요. 그럼 이때 평균은 어떻게 될 거냐면은 15 곱하기 3분의 1이 되는 거니까 5가 되거든요. 그러면 A가 얻는 점수의 합의 기대값이랑 B가 얻는 점수의 합의 기대값의 차는 10-5가 돼서 5가 되겠죠. 정답은 3번입니다.